샬롬. 오월 삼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민수기 십 장은 광야 행진 이야기죠. 드디어 광야를 향해 출발합니다. 하나님은 출발하기 전에 은나팔을 만들어서 행진 등에 사용하라고 말씀하시죠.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대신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이 머문 바란 광야까지 행진하죠. 모세는 광야길을 잘 알고 있는 장인에게 함께 가달라고 요청합니다. 언약궤가 가장 앞에서 인도했고 나머지는 이 장, 삼 장에서 말한 순서대로 행진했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었습니다. 구름을 따라갔고 언약궤를 앞세웠으며 진영이 질서대로 움직였죠. 애굽에서 마구잡이로 도망 나왔던 노예민족이 이제는 질서 있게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제사장 나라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사람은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안전하고 복되며 평안하게 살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안에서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과 사십칠 편은 모든 나라 가운데 참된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죠. 하나님은 모든 나라 위에 계신 왕이십니다. 온 나라가 흔들거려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 끄떡없죠. 만국이 요란을 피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십육 편 오 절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성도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세상의 위협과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삶을 두어야 하죠. 하나님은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아가 팔 장은 드디어 하나가 되어 즐거워하는 신랑과 신부의 이야기입니다. 이전 장까지 이어져 오던 긴장감이 여기에서 한 방에 해소되죠. 신랑이 돌아옵니다. 그러고는 결코 깨질 수 없는 사랑을 노래하죠. 칠 절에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마지막 부분은 신랑과 신부가 함께 서로를 즐거워하는 장면입니다.
십사 절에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본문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깨질 수 없는 관계를 뜻하죠. 신부로서 신랑을 기다리는 성도는 이 땅에서 살면서 긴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약해질 수도 있죠. 삶의 굴곡과 연약한 믿음으로 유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그리스도께 붙들린 성도는 결코 깨지지 않는 관계를 누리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은 새 언약의 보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절대로 끊어질 수 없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이죠. 육 절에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일찍이 하나님은 새 언약을 약속하셨습니다. 새 언약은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새겨지는 거죠. 그래서 이 언약은 깨질 수가 없죠. 새 언약에 속한 사람들은 항상 언약 안에 머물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에 언약의 당사자들끼리는 깨질 수 없는 관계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붙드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수가 있죠. 또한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만드시기 때문이죠.